네.
금리를 사 퍼센트대로 맞춰드립니다.
오, 사 퍼센트.
이거 솔직히 조금 요새같이 고금리 시대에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오늘 또 마전동이죠.
마전동이에요.
마전동인데 지금 보여드릴 현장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고급 빌라고요. 평수 자체도 어마무시하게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 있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 특별 혜택이 적용되는 현장입니다.
네.
그거는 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어느 정도 힌트는 나오니까 풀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네.
한 개동 스물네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검단사거리역이 도보 십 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가깝네요.
그런데 검단사거리역이 싫다.
네.
버스 한번 타시고 이용하시면 완정역도 이용이 가능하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그리고 저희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시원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광역버스 한번 타시면은 서울 강남까지도 약 사십 분이면은 왕래가 가능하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맞아요.
어, 앞에 복개천도 있네요.
여기 개천도 있어서 view도 상당히 좋아요.
네.
그리고 뒤쪽에 우리 토당산이 자리하고 있거든요.
네.
오늘같이 눈 오는 날에는 장관입니다. 장관.
아, 그러게요.
맞아요. 그리고 산책로 또한 워낙에 잘 돼 있고 빠지는 거 없는 오늘의 현장이기 때문에 꼭 오늘의 영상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호재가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지금은 인천 서구 마전동으로 들어가죠.
네. 네.
근데 향후에 행정구역이 바뀌게 됩니다.
음.
인천 검단구로 바뀌게 돼요.
네.
그렇다면은 이 주위에 관공서도 당연히 많이 들어오겠죠.
네.
그리고 검단 신도시도 지금 한참 공사를 하고 완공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동네 인프라는 지금보다 더 뛰어나게 발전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집은 역세권, 숲세권, 학세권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 자녀 통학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던 바와 같이 이렇게 주차 차단기도 잘 완비되어 있고요. 씨씨티비와 무인 택배함까지 잘 되어 있으니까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실내 럭셔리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럼 저 김프로랑 강프로님과 실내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집 전실 이 정도 규모면은 성인 두 명 정도 동시에 신발 갈아 신는 거 가능하죠?
네.
왼쪽에 보시면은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장 나와 있고요. 두 장은 허리 시공이 들어가서 우리 화분이나 자주 쓰는 물건, 마스크 같은 거, 차키 같은 거 적재 가능하게 허리 시공 이쁘게 해놨습니다. 밑에 띄움 시공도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어서요. 요즘 같은 겨울에 우리 여성분들 어그부츠 같은 거 많이 신으시잖아요.
오, 그렇죠, 그렇죠.
어그부츠도 적재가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
이쪽 같은 경우는 일괄소등 스위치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네이비색으로 보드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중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희 집 중문 같은 경우는 삼 단 저소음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 집 바닥은 전체적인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조금 다른 집이랑 구조가 좀 다른 게 뭐냐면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다용도실이 비치되어 있어요.
네. 어, 다용도실이.
그러면은 다용도실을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여기가 저희 집 다용도실입니다.
음, 커요.
크죠?
네.
보기보다 상당히 깊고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네.
수전도 잘 되어 있어서요. 이쪽을 워시타워를 올리셔도 되고 세탁실로 쓰셔도 돼요.
그렇죠.
근데 하지만 다용도실이 삼 번 방 옆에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알아서 지정해서 쓰시면 되겠죠?
아, 두 개.
그렇죠. 투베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바닥에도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층고도 괜찮으니까 여기는 한번 보시고 어떻게 쓰실지 구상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언뜻 보시는 구조를 보시면 일로 한번 들어오시면 주방과 거실이 엄청나게 통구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 거실 커요.
광활하지 않습니까?
네.
이 정도 규모면은 우리 강프로님이 좋아하시는 배드민턴을 칠 수도 있는 사이즈인데 천장이 낮아서 <laughs> 그럼 탁구 정도?
천장이 낮아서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탁구 못 쳐요.
탁구 못 쳐요?
네.
그러면은 골프 퍼팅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네.
스포츠는 야외에서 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순차적으로 메인 안방, 삼 번 방, 메인 욕실, 이 번 방인데요.
네.
이 번 방부터 가보실게요.
이 번 방부터 바로 갑니다.
네. 자, 이 번 방. 이 번 방 같은 경우는 우리 투톤의 조명을 줘서 은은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죠.
오, 은은하니 따뜻하네요.
따뜻하죠?
네.
여기는 약간 사춘기에 우리 여성 자녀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조명이 좀 은은하잖아.
근데 너무 사춘기라는 말을 하니까 무섭다.
그런가?
그렇죠.
하긴 뭐 사춘기는 뭐 다 겪어봤지만 좀 되게 무섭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사춘기가 아닌 자녀가 쓰는 걸로.
어, 사춘기가 또 올 텐데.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거는 우리 자녀들한테 선택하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 정도 규모고요. 사이즈를 먼저 재봐 드릴게요. 가로폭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이 나오고요. 세로폭 같은 경우는 삼천백이 나옵니다.
음, 괜찮네요.
어, 이번 방 규모 괜찮죠? 이러, 이렇게 침대 적재하시고 아니면 여기다가 책상이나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 자녀가 지내는 데는 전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간이죠.
없죠, 없죠. 더할 나위 없죠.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간이라는 거 <laughs> 말씀드린다는 거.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큰 방이면 좋죠, 좋죠.
그렇죠. 그리고 창도 와이드하게 이중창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저희 집 메인 욕실인데요.
네.
이 집이 마전동에서 그래도 럭셔리하기로 조금 소문난 집이에요.
어, 그래요.
우리 집 메인 욕실의 기본적인 톤은 약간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되어 있고요. 벽면에 바닥이랑 똑같은 색상으로 해서 물때 강한 타일로 이쁘게 시공해놨죠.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일체형으로 잘 해놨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 물튀임 방지되는 유리 가벽까지.
오,
그런데 욕조가 갖고 싶으시다.
어.
유리 가벽 빼시고 제가 욕조 해드리겠습니다.
그레이색이네.
어, 약간 어감이 좀 그런데 그레이 색이 맞죠?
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거울 잘 되어 있고요. 젠스타일 선반에 우리 수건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에 좌변기까지. 여기도 또 제가 비데를 해드리고 싶었지만 비데가 옵션으로 되니까 와서 청결하게 볼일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안방에 비데 없으니까 그거 해주세요. 비데.
아, 안방 욕실에 제가 비데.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거는 안방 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메인 욕실 옆에 있는 저희 집 삼 번 방입니다. 아까 처음에 다용도실을 보셨죠?
네.
삼 번 방에도 다용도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삼 번 방이 안 작아요.
안 작죠?
네.
자, 그러면 사이즈를 봐야겠죠?
네.
자, 가로폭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이 나오고요.
네.
세로폭은 삼천삼백칠십이 나옵니다.
많이 크네요.
많이 크죠? 아까 이 번 방보다 규모가 조금 더 커졌어요.
네.
삼 번 방인데.
네. 네.
이 번 방보다는 조금 더 큰 규모인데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되겠죠?
네. 네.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이 하나가 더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용도실 규모가 작지가 않아요.
네. 오.
아까 거기도 널찍하게 괜찮았잖아요.
네.
근데 여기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네요.
자, 귀뚜라미 보일러 일 등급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도 양쪽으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를 올리셔도 되겠죠?
네.
층고도 너무 높기 때문에 워시타 올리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하죠.
그쵸? 아까도 첫 번째 다용도실도 수전이 있었고 여기도 있기 때문에 세탁실을 하나 지정하셔서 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세탁실은 방보다는 밖에 있는 게 더 낫긴 하죠.
네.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 말을 하려고 했던 겁니다.
어, 그렇군요.
바닥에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벽면에도 탄성 코팅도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왜 안 가세요?
네. 에어컨이.
아, 역시 제가 또 놓칠 뻔했습니다.
네.
역시 이유가 있었군요.
그렇죠.
자, 삼 번 방에는 삼성 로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잘 되어 있으니까요. 에어컨 걱정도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맞아요.
자, 거실은 마지막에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우리 부부님들이, 우리 대장님들이 지낼 안방으로 가볼게요.
네. 네. 네.
안방이 굉장히 커요.
오, 안방 커요.
한번, 한번 싹 둘러주시겠어요?
한번 싹 돌려볼까요?
그러고 이쪽에는 안 보이시는데 파우더룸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파우더 공간도, 야, 크네요.
그죠?
네.
굉장히 큰 안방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이즈를 재봐 드릴게요.
네.
가로폭 같은 경우는 와, 가로폭이 삼천사백이 나오고요.
네.
세로폭은 파우더룸 공간 제외하고 사천이백오십이 나와요.
와.
굉장히 넓습니다.
거쪽에다 붙박이장 하나 짜면 끝났네.
그쵸. 여기다가 붙박이장 하나 짜시면은 끝났죠.
네.
파우더룸 공간 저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요.
그렇죠.
여기 큰 침대 이렇게 우리 부부가 생활할 공간 놓으시고요.
음.
붙박이장 하나 짜셔서 우리 부부 옷들 같은 거 적재하시면 되고요.
네.
우리 주부님이 이뻐지시는 공간은 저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는 이제 이뻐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주부님들 못생겼다고 비하하는 겁니까?
아니, 제 말은 그게 아닌데 왜 그렇게 흘러가는 거죠?
자, 아무튼 제 말은 그 뜻은 아니었고요.
네.
아무튼 공간이 잘 되어 있으니까는 저기서 이쁘게 화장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천장에 삼성 부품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저희 집은 각 방마다 투톤으로 해갖고 메인등 효과를 줬죠.
네.
그리고 여기가 파우더룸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이 잘 짜져 있어서 수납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되겠죠.
네. 네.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렸던 우리 파우더룸 공간. 파우더룸 공간 이 정도 규모 차, 찾아보기 좀 힘든데 많이 크니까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뻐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많이 커요.
자, <laughs> 자, 저희 집 부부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난 잘 모르겠어. 이쁜데 화장을 왜 하지? 네.
부부 욕실 규모 괜찮고요. 바닥에 이쁜 타일, 메인 욕실과는 다르게 화사한 컬러로 타일 시공을 해놨습니다.
네.
벽면 물때 강한 타일로 해놨고요. 거울과 세면대 좌변기, 젠스타일 선반에 그리고 수건 수납장까지 완벽하죠. 여기도 공간이 넓게 나오니까는 샤워하시고 세면 세척 하시는 거는 전혀 문제될 거 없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강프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기는 비데가 없으니까는 여기는 제가 비데 비데 해드릴게요.
네. 아, 비대비대 해주세요.
네, 비데 비데 해드리겠습니다. 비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 집 광활한 거실로 나가다 보면 완전 통구조인 저희 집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아, 크다.
주방 굉장히 크죠?
맞아요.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분리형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이게 규모가 안 되는 데서는 이렇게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럼요.
이게 분리형으로 된다는 거는 더 옮기셔도 되고요. 이거는 여기는 이제 구조를, 식탁 구조를 어떻게도 놓으셔도 되겠죠. 물론, 물론 식탁 등은 여기 나와 있지만 조금 주방을 더 넓게 쓰고 싶으시다 그러면 조금 뒤로 빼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러고 저희 주방에 옵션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옵션이요?
일로 쭉 와보시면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식세기.
네, 지금 하부장 색깔이랑 비슷해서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조금 강프로님은 제가 좀 오시, 오시라고 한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그거 충분히 보여요. 네.
자, 파세코코 <laughs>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식세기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마전동에서는.
맞아요.
근데 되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우리 집이 럭셔리하고 괜찮은 집이다, 고급스러운 집이다를 강조를 시켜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자, 싱크볼 넓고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코브라 수전 무광으로 역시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삼 구 린나이 가스레인지, 하츠거 후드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납 공간 많이 있으니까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네.
빈 공간 많이 있으니까는 에어프라이기나 커피 머신이나 정수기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에 전자레인지랑 밥솥 넣는 공간도 완벽하게 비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저희 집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네.
딱 양문형 냉장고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혹시 뭐 비스포크가 갖고 계신 분도 있으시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이쪽에다 놓고요.
네.
냉장고 많으시면 지금 저 액자 걸린 쪽에 놓고 식탁을 요 앞으로 이렇게.
그렇죠? 네, 이쪽에.
앞으로 이렇게?
예. 예. 더 길게, 큰 걸로.
그쵸. 가능하죠.
네.
규모가 워낙에 넓다 보니까 여기는 주하셔서 어떻게든 꾸밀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저희 집 마지막 거실에서 마무리를 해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엄청나게 광활하죠. 저희 집 거실.
어, 많이 길고 넓어요.
네. 엄청나게 길고 엄청나게 넓어요.
네.
자, 그러면은 제가 공간거리를 먼저 재볼게요.
네.
공간거리가 무려 삼천칠백이 나옵니다.
와.
거실부터 주방까지가 구천칠백오십이 나오네요.
거의 십 미터네요.
그렇죠.
아.
그만큼 엄청나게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야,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가 십 미터인데 길이가 십 미터면 엄청 긴 겁니다.
맞아요. 그렇죠. 엄청나게 큰 광활한 규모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만큼 크고 럭셔리하게 잘 빠진 오늘의 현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트 월 소파 이렇게 자리되어 있는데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벽걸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소파 같은 경우는 조금 큼지막하게 오, 육 인용 소파를 놓으셔도 되겠죠?
지금 저 소파 엄청 큰 거예요.
맞아요. 이 소파도, 이 소파 한 사, 오 인용 되는 것 같은데?
예. 예, 그리고 폭도 크고 리클라이너 수준이어서.
네. 네. 맞아요. 그런데도 아, 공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는 그거는 뭐 화분을 놓으시든 어떻게 뭐 안마의자를 놓으시든 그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안마의자 좋다.
왜 안마의자 괜찮죠?
네.
안마의자를 놓으셔도 어떻게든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천장에는 삼성 오픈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 시공되어 있고요. 저희 집은 워낙에 크다 보니까는 주방, 거실 완전 우물형으로 쫙 되어 있습니다.
음, 쫙 돼 있네요.
메인 등도 있고 그리고 라인 조명에 매립등까지 완벽하게 다 갖췄습니다.
네.
오늘 현장 완벽하게 다 갖춘 럭셔리 현장이고요. 그리고 희소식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저희 현장 같은 경우는 대출도 잘 나오긴 하지만 금리를 사 퍼센트대로 맞춰드립니다.
네. 오, 사 퍼센트.
이거 솔직히 조금 요새같이 고금리 시대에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네. 아, 우리 같은 집프로가 사 퍼센트로 맞춰주니까 참 프로답네요.
그렇죠. 맞아요. 역시 집프로 티비입니다. 그런 라임 괜찮았습니까?
네, 라임 좋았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요.
제가 잘했다는 거예요.
<laughs> 라임 좋았습니다.
네.
<laughs> 오늘의 현장 분양가가 삼억 중반부터 시작이 되고요. 그에 따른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실입주금 이천만 원부터 가능하십니다.
네.
이천만 원 있으시면 오늘의 현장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으니까요. 풀영상 한번 시청하시고 대표번호로 전화를 한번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 김프로는 더 좋은 현장으로, 더 아름다운 현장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프로티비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